노상원 이분이 야 이거 진짜 이분 심각하더만요. 이게 이제 지귀연 재판부에 문제가 계속 나오는 거예요. 이것 때문에.
아, 왜 이렇게 더 날이 서 계세요? 아, 왜 이렇게 날이 서 계세요? 그렇게 한다니까요.
왜냐하면은요.
알았어요.
누가 이런 말 하더라고요. 망치가 가벼우면 못이 솟는다고. 노상원이 이미 다 간을 보고 들어왔어요.
노상원 같은 경우에는 대한민국 자체를 무너뜨리고 반대편에 있는 사람들을 죽이려고 그랬잖아요. 솔직히 저는 이 정도 되면 내란 외환죄에 대해서는 거의 준전쟁으로 취급을 해서 이 사람들에 대해서는 그냥 특단의 어떤 조치를 해도
바로 사형으로.
<laughs>
공화국을 수호하기 위해서 예, 그런 것까지도
좀 많이 나가고 계십니다. <laughs>
아니 말대 감이 간 말이니까.
고려를 해 볼 수도 있지 않을까.
아이.
통일교. 야 이것도 통일교 문제가 사실 이거는 뭐 법원 사법제도 문제는 아닌데 또 내부에서 특검에 관련 편파수사 논란이 좀 나왔어요. 나오기는 이제 이건 야당의 얘기고. 근데 통일교가 이제 민주당에 후원했다. 지금 윤영호 본부장 이분이 이제 내일이거든요. 내일이 결심입니다. 결심 공판. 내일이 이거 진술 어떻게 할지 모르겠는데 김 변호사님 어떻게 보십니까? 오늘 찌라시도 좀 돌았어요, 사실은.
예, 지금 이제 그 국민의힘에서 문제를 삼는 부분은 통일교에서 민주당 의원들한테도 돈을 줬다, 정치자금을 후원을 했다라고 했는데 왜 이 부분은 특검에서 수사를 하지 않고 경찰로 이첩을 하느냐라고 문제 삼은 걸로 보여집니다.
예, 이게 쪼개기 후원했다. 정치자금 후원했다. 그렇죠.
그런데 법대로 할 수밖에 없잖아요. 예, 그럼 법대로 하는 거죠. 자, 이 김건희 특검입니다. 김건희의 범죄를 수사하는 특검이에요.
그렇죠.
예. 근데 통일교가 민주당 의원한테 줬다라고 하면은 김건희 특검 수사 대상이 이게 됩니까?
적어도 김건희 특검에서 할 건 아니죠.
될 수가 없죠. 적어도 김건희가 사실은 김건희 특검법을 보면은요, 통일교라는 말 자체도 안 나옵니다.
맞아요.
명태균은 나오고 건진법사는 나오는데요, 통일교는 안 나와요.
맞아요. 수사하다 보니까 건진이 통일교 나온 거죠.
예. 근데 다만 김건희, 뭐 명태균, 건진법사 등이 뭐 국정을 농단하고 뭐 금품을 수수하고 뭐 알선을 했다, 뭐 요런 거에 포섭이 되니까 통일교가 받는 것도 그러니까 함께 수사를 한 건데, 거기서 그럼 통일교가 아니 민주당 의원한테도 돈 줬는데요? 아니 명태균이 나 사실 1년 전에 음주운전했어요. 이런 말 나온다고 하면 그걸 특검이 수사를 해야 돼요? 아니 법적으로 할 수가 없는 것이죠. 그거 수사했다가는 공소기각됩니다.
인지를 했다고 해도 이거는 그 인지 범위가 김건희 아니기 때문에.
아, 그렇죠. 물론 이제 수사기관이기 때문에 어떤 범죄 혐의가 있다고 판단을 하면은 인지도 할 수 있고 뭐 내사 사건 번호 딸 수도 있고 합니다만은 기소를 할 수가 없는 것이죠.
음.
예, 그렇기 때문에 그냥 국수본으로 사건을 보내는 거고, 그럼 여기서 그럼 국수본이 제대로 그 부분에 대해서 민주당 의원 돈 받은 거 뭐 혐의 이런 거에 대해서도 수사를 하느냐, 요걸 지켜보고 못하면 그건 비판해도 돼요.
음. 음. 음.
합당해. 근데 김건희 특검이 이걸 수사 안 한다고 비판을 하는 거는 기본적으로 김건희 특검 법도 안 읽어본 걸로 보인다.
음. 그쵸.
좀 보여지는 거죠.
아. 근데 요렇게 됐을 경우에는 뭐 만약에 뭐 그런 경우 있잖아요. 그러니까 감찰관이 검사 시절에 이거 뇌물죄 막 수사하다가 범단 또는 뭐 강도살인 이런 범죄가 인지됐어요.
네.
뭐 특검은 좀 다르지만 그럴 때는 어떻게 해요?
네. 아니 근데 그거는 뭐 해도
이 사람 얘기는 아니고 다른 사람 얘기예요. 근데.
아니 뭐 그런 건 할 수도 있죠. 내가 여력이 있으면. 그리고 원래 이걸 하려는 뭐 내가 원래 하던 목적이 그게 아니 뭐 근데 여기 책에도 나오는데 <laughs> 뭐 비슷한 얘기가 나오는데 이거는 저는 원래 하려는 게 뇌물 사건인데 쓸데없는 사건을 뭐 레버리지로 삼아가지고 하려고 계속 뭐 시도를 하다가 포기했던 얘기가 나오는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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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음, 음, 음,
어쨌든 간에 김 변호사님 말씀하신 거에 전적으로 동의해요.
음. 특검.
이게 보면은 관련 법을 읽어보면은 뭐 관련 사건 이래가지고 뭐 그래 뭐 확인 같은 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지금 김건희 특검이 지금 이거 말고도 할 일이 어마어마하게 많아서 그것도 다 못하고 안 돼.
음. 사실 못한 게 많죠. 맞아요.
다 못했다고요.
양평 이런 거.
그런데 지금 현재 이거를 한다고? 근데 만약의 경우에 이걸 갖다가 김 변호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아예 그냥 없던 일로 해버리고 야 이건 없던 걸로 하는 거야. 너랑 나랑 다 모르는 사실로 하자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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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이건 없는 거야 하고 사건을 완전히 그냥 덮어버렸다. 그런 거란 모르겠는데 별도로 번호를 따서 관리를 하다가 이거는 우리가 하기에는 여력 뭐 취지에도 안 맞고 김건희 특검이잖아요.
음, 음, 음.
진짜로 취지에도 안 맞고 결국 이거는 우리가 하기에 적절치 않으니까. 그리고 2018년도 사건이더만요 보니까.
맞아요. 네, 2017, 18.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 당시에 좀 무마되었던 김건희 씨와 관련된 모든 의혹과 비리를 밝혀낸다는 김건희 특검의 취지하고는 좀 달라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일단 하다 보니까 나오긴 했는데 뭐 어쨌든 검사는 범죄 혐의가 있다고 생각하면 그걸 뭉개면 안 되는 거니까 법에도 나오다시피 그걸 정리해가지고 그걸 국수본으로 넘겼다면 말씀하신 것처럼 국수본에서 나중에 어떻게 진행되는지 살펴보면 될 일입니다.
음, 음. 그렇죠. 마지막 하나만요. 그 노상원. 노상원 이분이 와, 저는 그때 어제 봤는데 야, 이거 진짜 이분 심각하더만요. 일단은 뭐 약간 그 이게 이제 지귀연 재판부의 문제가 계속 나오는 거예요. 이것 때문에 지금 내란 재판부에서. 그러니까 시체말로 사람들이 누가 이런 말 하더라고요. 이게 망치가 가벼우면 못이 솟는다고. 재판을 그렇게 진행하니까 노상원이 이미 다 간을 보고 들어왔어요.
그러니까 이게 제가 계속 말씀드리잖아요. 전범재판소에서 김정은이가 나와가지고 아 귀찮으니까 증언 거부하겠다 막 이러고 있고, 아니면 뭐 반민특위나 막 이런 데 친일파들 나와가지고 일부에 와가지고 아 증언 거부하겠다 이런 거 그대로 놔둘 수 있냐고요 진짜.
네. 네. 음.
야, 그러니까
그러니까 사실은 이게 노상원 같은 경우에는 대한민국 자체를 무너뜨리고 그 사람들 반대편에 있는 사람들을 죽이려고 그랬잖아요.
그렇죠.
물리적으로, 예, 생물학적으로.
이 수첩에 보면 어마무시합니다, 진짜.
예.
예.
아니 그럼 그냥 기본적으로 야구 빠따에 작두는 기본이고 뭐 무슨 뭐 물고기 밥이니 영현백이니 막 무시무시한 걸 하려고 그랬는데 솔직히 저는 이 정도 되면 내란 외환죄에 대해서는 거의 준전쟁으로 취급을 해서 이 사람들에 대해서는 그냥 특단의 어떤 조치를 해도
예. 예. 네. 음. 아, 바로 사형으로? 음.
<laughs>
공화국을 수호하기 위해서
좀 많이 나가고
<laughs>
예, 그런 것까지도
계십니다. <laughs>
아니 말대 까미가 안 말이니까.
고려를 해 볼 수도 있지 않을까.
아, 예.
예.
그 전시 기타 뭐 이에 준하는 비상사태의
예.
음.
경우에는 뭐 그렇게 할 수도 있을 거라고
음.
그러니까요.
음.
예.
봅니다만 어쨌든 전시 기타 이에 준하는 비상사태가 아닌 이상 한번
음. 예.
근데 예.
어쨌든 지귀연 재판장 재판부의 경우에는 이 재판 끝나고 나서 어떤 뭐 형을 선고하든 간에 그간에 문제가 되었던 그 부분을 좀 백서로라도 한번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음.
뭐 그동안 네, 그냥 뭐 저 이게 과연 올바른 소송지이고 올바른 재판 진행인지 국민들이 바라는 재판 진행의 모습이 이건지 조금 전에 말씀하신 것처럼 노상원 그 사람이 뭐 증언 거부할 수도 있겠죠.
아, 지귀연 백서. 맞아요. 맞아요. 음.
그리고 이렇게 건방지게 굴 수도 있겠죠.
음. 음.
하지만 거기에 대해서는 분명히 재판장이 소송지휘권의 행사 차원에서 분명히 제재를 가했어야 됩니다.
음.
그런 식으로 얘기하는 경우에 감치를 할 수도 있고 그런 식의 경우에는 형사소송법이 규정한 증언 거부의 취지에 맞지 않는다.
그렇죠. 음.
내가 말하기 싫으니까 말 안 한다. 이런 거는 말이 안 되는 거다.
그렇죠.
이거는 그렇다면 이건 증인 불출석이랑 마찬가지라서 본인이 구속돼 있는 것과 무관하게 과태료든 뭐든 처분하겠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어야 돼요.
음. 그죠.
근데 그런 모습을 안 보이잖아요.
얘네들이 여인형도 그렇고 얘네들이 뒤에서 뭐 이런 식으로 말을 맞추나 싶더라고요.
음.
여인형은 뭐 김어준을 김호중이라고 그러질 않나. 예, 여기는 뭐 야인시대 나오고 차범근이 나오고질 않나 이런 걸 보면은 완전히 이 얘네들은 대한민국 사법체계뿐 아니라 지금 대한민국 자체를 지금 농락하고 있는 거거든요.
음.
그 사람들을 반대로 물고기밥으로 만들고 죽여버리려고 계획을 했던 사람들이.
맞아요. 음.
근데 정작 얘네들은 우리를 그렇게 죽이려고 그랬는데 우리는 얘네들을 죽일 수가 없어요.
음.
예. 그래서 저는 이제 준전시 사태 막 이런, 예, 이런 것도 가지고 고려를 해봐야 되지 않나 싶은 거죠.
네. 네.
근데 이제 그렇게 우리는 할 수 없는 거예요. 민주공화국이고 우리는 이제 법치주의 국가니까.
음. 네.
근데 정작 얘네가 죽이려고 했던 그 사람들 때문에 얘네가 지금 살아있는 거거든요.
음.
손가락 하나도 안 잘리고 털 한 올도 못 건드리고.
네. 맞아요.
최소한 거기에 대해서 얘네들은 고마움이라도 느껴야 되는 거 아닐까요?
음.
최소한. 네?
이 진짜 이 문명의 이 인내심은 어디까지 발휘해야 되는지 사실 예, 좀 고민됩니다.
진짜 법 bless you 아니에요.
솔직히 말해서.
노상원 거기는 원래 좀 아주 상당히 좀 독특했다 하더라고요. 현역에 있을 때부터 뭐 같이 근무했던 분 얘기도 한번 뭐 같이 식사하면서 얘기 들어본 적이 있는데 워낙 독특했던 사람이라고 하니까 아, 제가 보기에는 민주사회의 기본 시민으로서의 소양이 아주 많이 부족한 사람입니다.
네. 음. 음. 음.
거기 재판받는 사람들 다 그렇습니다.
아.
김용현부터 시작해가지고
저는 아직도 깜짝 놀란 게 그런 얘기 하잖아요. 나중에 가둬놓고 사람들은 이제 홀로코스트처럼 학살시키는 방법이 몇 가지 나와요. 일종의 킬링필드처럼 하려고. 그래서 배 선상에 뭐 그때 보면 이제 이재명, 한동훈, 조국 뭐 체포조 해가지고 체포한 다음에 배 위에 띄워놓고 폭파시키기. 그 방식이 구체적으로 나와요. 네. 이를테면 폭탄 조끼 입혀서 <laughs> 오기 전에 폭파시키기. 자기
폭탄 조끼 얘기는 그 현역에 있을 때도 노상원 거기는 얘기했다는데요.
그죠, 그죠. 돌아오는 그 대북 뭐 그런 얘기들.
네, 그렇죠. 네.
이 사람이 지금 제정신이 아니에요. 근데 실제로 야곱바다는 뭐 이런 말 하잖아. 야곱바다 앞에 놓으면 다 불어. 본인이 고문하겠다는 거잖아요, 직접.
옛날 아르헨티나나 칠레 군부를 생각하는 건가요?
그런 것 같아요.
아르헨티나가 아주 끔찍했죠.
네.
네, 끔찍했는데
그러니까 우리가 전쟁으로 밀고 들어오는, 예를 들어 김정은이 쳐들어오는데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대한민국 법으로 대응을 하려고 하지 않잖아요. 우리도 무력으로 대응하잖아요.
네.
그러니까 노상원 같은 애들은, 예?
아.
똑같이 해줘야 된다고요, 사실은.
그렇죠. 우리 김 변호사님 오늘 그 여기서 유튜브에서 한 번 더 나가는 방송을 한 번 더 해야 되는데 저희가 또 지식인의 그 품격을 <laughs>
예. 근데 뭐 제가 어쨌든 변호사로서 뭐 그냥 심정이 그렇다는 것이지, 예, 우리가 이걸 뭐 진짜로 하겠다 뭐 그런 건 아닙니다.
그렇죠, 그렇죠. 예.
그렇지만 최소한 그런 문제 의식을 우리나라 일각에서는 그렇게 느끼는 시민분들이 분명히 있다.
음.
우리를 다 죽이고 총으로 쏴 죽이고 뭐 폭파시키려고 했던 애들에 대해서조차도 우리가 그냥 일반 전시가 아닌 평시의 법으로밖에 대응을 할 수가 없느냐라는 거에 대한 문제의식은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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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정도 정리하겠습니다.
음. 그리고 이런 아까 우리 말했지만 이 모든 게 이런 태도를 보이고 지금 못 고치는 것도 이게 지귀연 재판부 문제가 이거라니까요, 지금 사람들한테. 이게 중계가 되니까 그나마 나오는 거지. 중계 안 됐으면 안에서 가족 오락관 하는지 안 하는지 어떻게 합니까, 저희가 솔직히 말해서.
그러니까요.
맞습니다.
네.
계속 가족 오락관을 했겠죠.
네.
아주 그냥 뭐 화기애애하게 그냥 뭐 그걸 바라보는 기자분들은 막 속이 터질 거고 아무리 설명을 해도 이게 예, 안 되니까.
글로 설명해도 안 돼요.
예.
네.
전 좀 물어보고 싶어요, 지귀연 재판장한테. 당신 성폭력 사건이나 살인 사건이나 산재, 사람이 죽은 산재 사건도 이런 식으로 재판을 하냐고. 그 피해자 유족들이 와서 앉아 있어도 그렇게 할 거냐고.
그렇죠. 야, 심각합니다.
이게 전 국민이 피해자 아닙니까, 내란 사건에.
맞아요.
예. 전 국민이 보고 앉아 있는데.
너무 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게 제일 문제고. 아니, 그러니까 마지막 궁금한 게 두 분 한 분씩 지귀연 재판 판사 같은 사람 본 적 있으세요? 그러니까 진짜로 그 재판 하면서?
제가 사실은 공판 꽤 오래 했어요.
예.
공판부장도 했고 여러 재판부를 많이 들어봤고 서울중앙에서는 그때 당시에 재판부가 진짜 많았기 때문에 제가 막내였기 때문에 대신도 들어가 보고 여러 가지 들어가 봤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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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처음 봤습니다.
아, 처음 봤어요.
서울중앙의 부장이라는 그 정도 타이틀을 달고 있는 사람이 저렇게 재판 진행하는 거 처음 봤고 서울중앙이 아니라 지방에서도 본 적이 없어요.
그렇죠.
본 적이 없어요.
아니 뭐 이렇게 판관 포청천처럼 뭐 깨작도 이렇게 하라는 게 아니라 뭐 이렇게 너무 근엄하고 막 위압적으로 하라는 게 아니라 이건 아니잖아. 이건 진짜 아니잖아요.
제가 아주 불쾌하게 생각했던 재판정마저도 저렇진 않았어요.